복음설교자 김성엽입니다. 오늘은 일 끝나고 음, 여러분들에게 제가 번역한 어, 이 성경 가지고 Holy Bible 신약 일육일일 Edition King James Bible New Testament 왕의 말씀 한글 역본으로 로마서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파울의 편지 삼 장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안에서 어떤 진리의 지식, 진리가 나오는지 또 그 진리이신 분에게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신 그 진리의 지식이 무엇인지 그 여러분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그 영상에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파울의 편지 이 장까지 어, 요 이 장을 올렸었는데 그것을 참고로 하시고 삼 장을 어, 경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예, 절은 제가 이제 일 절, 이 절 이런, 이건 생략을 하고 쭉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한킹이든지 뭐 흠정역이든지 마리스트판이든지 표준역이라든지 그 금본역 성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권위역이라든지 어, 뭐 일반 개신교 사람들은 뭐 그 한글 개역이라든지 개역 개정판이라든지 표준 새번역이든지 새번역이든지 쉬운 성경이든지 현대인의 성경, 현대어 성경, 현대어 성경이든지 갖고 있으면 그 같이 보시고 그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무엇이 다른지 어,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무슨 유익을 가졌습니까? 또한 할례에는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그래서 일 장, 일 절 이런 유대인들은 무슨 유익을 가졌습니까? 유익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들이 조상 대대로 받았던 할례는, 할례는 무슨 유익, 이득이 있습니까? 이득이 있다는 것, 있다는 것이죠. 모든 면에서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신탁들이 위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탁들이라고 번역된 그 단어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Oracles of God이라는 단어를, 단어가 나옵니다. Oracles, Oracles. 대부분의 한글 역본에서는 여기서 Oracles를 신탁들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말씀들이라고 오역을 했습니다. 표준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Oracles를 뭐 신, 신탁의 말씀이라고 이중으로 단어를 그, 그 번역을 했어요. 이중으로. 그러면 안 되는 것인데 Oracles 신탁들이에요. 그 유대인들을 통해서 세상을 통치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유대인들이 그걸 거부, 걷어차버린 거예요. 자, 만일 어떤 자들이 믿지 않는다면 어떠하겠습니까? 어찌하겠습니까? 그들의 믿음 없음이, 믿음 없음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효력이 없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믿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효력이 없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 그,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하죠. 왜 그렇게 할 수 없느냐? 사절에 보면 God forbid 나와요. 하나님께서 그걸 못하도록 금하신다는 거예요. 효력이 없게 만들 수 없게끔 금하신다는 거죠. 아무리 저 사람이 믿음이 없어도 믿음이 없, 믿음이 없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효력이 없게 만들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금하신다. 금하시길 바라는 게 아닙니다. 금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하시나 모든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주께서는 주의 말씀들로 의롭게 되려 하심이고 주께서 판단받으실 때 극복하려 하십니다라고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극복하라는 것, overcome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overcome. 극복하신다는 거예요.
주께서 판단받으세요. 누구한테서? 죄인들에게서 막 판단을 받아요. 어? 주는 어떻고 주는 어떻고 주는 어떻고 당신은 어떻고 당신은 어떻고. 그거 주님께서 귀를 닫으시고 극복하신다. 초월해, 초월해 넘, 넘, 넘기신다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뭐 그런 사람들의 그 판단들을 뭐 하나 뭐 다 일일이 다 그 뭐 반박을 하고 하실 필요는 없지요. 없으시죠. 그냥 극복해 나가신다. 그러나 만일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요구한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처럼 말합니다. 복수하시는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것입니까? 불의하신 것입니까? 아니죠. 복수하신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것이 아니라 그거는 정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수하신, 복수하신 하나님께서 그것이 복수, 복수하시는 것이 불의, 그 하시는 일이 불의하, 불의한 것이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겠냐 이 말입니다. 불의하지 않으시다. 의로우시다. 이거. 그분의 복수는, 그분의 진노는 의롭, 음, 의롭다는 거예요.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리가 나의 거짓말을 통하여 그분의 영광으로 더욱 풍부해진 것입니까? 그러니까 거짓말을 통해서 풍부해진 거 아니다. 어찌하여 나 또한 여전히 죄인들처럼 심판받는 것입니까? 죄인들처럼 심판받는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음, 유대인들의 고소를 받고 로마로 향하여서 압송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시, 그 실제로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처럼 심판 그 받는 그런 모습을 연상되게끔 이렇게 말, 말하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중상적으로 보고된 것처럼, 그리고 어떤 자들이 우리가 말하는 것을 단언한 것처럼 우리를 악을 행하게 하라, 어쩌면 그 선이 올 것이다 라고 하지 않겠는지요. 그런 자들의 저주는 당연한 것입니다.
그 정, 중상적으로 보고 해요. 사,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설교하고 그런 일들, 하나님의 일들을 수행할 때 어떤 유대인들이 그걸 보고 거짓으로 보고 그래요. 중상적으로 보고 해요. 이중적, 뭐 이중보고를 해요. 그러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낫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 모두 그들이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을 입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보다 더 낫지 않다는 얘기예요. 왜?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다 똑같이 죄 아래에 있다. 사도 바울은 그 유대인 관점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에게, 그 유대인들에게 이, 이 삼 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이방인들과 유대인과 유대인과 중에 유대인들이 더 낫느냐? 아니란 얘기입니다. 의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한 사람도 없으며 깨닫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다. 부처의 석가 뭐 깨달, 깨달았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부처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예. 부처는 석가모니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자기가 무슨 뭐 그 엄청난 깨달음을 응? 얻은 것은 그냥 어, 그 깨달음을 얻지도 않았죠. 그 길을 찾다가 뭐 사, 자신의 어떤 죄의 업, 그래서 어떻게 해결한 걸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선택한 것은 그것이 분신자살 아니겠습니까? 응? 결국 지옥에 떨어져, 떨어져 그곳에서 고통받고 있어요. 성철이라는 중이 응? 자기가 사람들에게 뭐 면냈던 부처는 사탄이라고 루시퍼라고 무간지옥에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물론 성철이라는 중이 뭐 모든 불교계 뭐 대표격이 되는 사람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성철은 되게 유명한 중이에요. 유명한 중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 깨닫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다. 그들은 모두 그 길 밖으로 벗어나갔고 그들은 함께 무익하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며, 열린 무덤. 무슨 말을 뱉어내도 그냥 무덤이에요. 무덤. 네? 무덤이에요. 사망을, 사망으로 인도하는 무덤이에요. 그들의 혀들로 그들은 속이는데 사용하며 독사의 독이 그들의 입술에, 입술 아래에 있도다. 그들의 혀로 사람 속이는데 사용하고 독사의 독이 그들이 있다. 그들의 입은 저주와 헉, 지독함이 가득하며 그들의 발은 피 흘리는데 재빠르다. 피 흘리는데 발은. 파멸과 비참함이 그들의 길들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화평의 길은 그들이 알지 못했도다. 화평의 길이 뭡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를 놓는 그 길이, 화평하게 할 수 있는 그 길이 누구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알지 못했다, 못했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의 눈앞에 전혀 없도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의 눈앞에 전혀 없도다. 그러니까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이제 율법이 말하는 무엇이든지, 율법이 말하는 무엇이든지 율법 아래에 있는 그들에게 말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누구야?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과 동역을 했던 그런 동행인들, 유대인들이에요. 율법 아래에 있는 그들이 유대인들이란 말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게요. 율법이 말하는 무엇이든지 율법 아래에 있는 그들에게 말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입술을 멈추게 하려 함이고 모든 세상이 하나님 앞에 유죄가 되게 하려 함입니다. 모든 세상이 하나님 앞에 유죄래요. 유죄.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들로 말미암아 어떤 육체도 그분의 시야 안에서는 의롭게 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한 지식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한 지식만이 있다.
율법으로서는 어떤 육체도 의롭게 될 수 없고 단지 율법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죄에 대한 지식만이 우리는 알 수 있다. 왜? 율법에서는요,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 무엇은 뭐 하지 말라, 무엇을 하지 말라, 무엇은 하면 이렇게 되고 무엇을 안 하면 이렇게 된다 라는 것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율법을 펼쳐놓으면요, 무엇이 죄인지 우리는 알고 알아요. 율, 죄에 대한 지식을 우리는 습득을 할 수 있어요. 그 율법을 지킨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없다. 왜요? 율법을 지키려다가 한 가지 조항만 어겨도요, 오, 모든 율법을 어긴 것과 같다라고 성경 기록은 쓰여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의로움이 율법 없이 나타났는데, 아, 이제 하나님의 의로움이 율법 없이 나타났대. 율법 없이. 율법서와 예언서들로 말미암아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서에는 뭐 율법서는 뭐 신명, 출애굽기, 출애굽기의 일부, 그리고 신명기, 레위기, 민수기 음, 있죠. 모세 그 출애굽기 예, 일부 시내산에선 시내산의 기점으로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그 내리신 그 시점부터 나오는 명령들, 율법들, 그리고 레위기, 출, 창출, 레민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등에 기록되어져 있는 육백육십육 가지의 율법들. 예, 그리고 예언서들. 예언서들은 뭐냐, 뭐 이사야서라든가 예레미야서라든가 예레미야애가라든가 그 나훔서라든가 그 나훔, 뭐 요엘, 뭐 등등 그런 예언서들로 말미암아 증명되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뢰로 말미암아 모두에게, 그리고 믿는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이는 거기에는 차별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 율법 없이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타나는데 그 하나님의 의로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뢰로 말미암아 모두에게, 그리고 믿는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로움이다. 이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구수, 구원이라는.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왔고, 지었고가 아니라 지어왔고예요. 영어 성경에 have sinned라고 현재 완료. 지어왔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미치지 못하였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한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게 되었으며, 누가 믿는 모든 사람들이 믿는 모든 사람들이 값없이 의롭게 되었다. 그냥 모든 사람이 아니라 믿는 모든 사람이에요. 믿는. 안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들은 값없이 아직 의롭게 되, 되, 되지 않았어. 그분의 피 안에 있는 신뢰를 통하여, 신뢰는 그분의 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형틀에 흘리, 매달려 못 박혀 흘리신 그 피, 그 피 안에 있는 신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통하여 과거에 존재한 죄들의 사면을 위한, 과거에 존재한, 과거에 존재한, 그러니까 과거에 예, 예전에 지었던 그 죄들, 과거에 지었던 죄들, 그러니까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믿은 그, 그, 그 시간 이전에, 믿었던 그 시간 이전에 지었던 죄들의 사면을 위한 그분의 의로움을 설교하시려고 그분을 하나님께서 한 속죄가 되게 하시려고 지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존재한 죄들의 사면을 위한, 위한 그분의 의로움을 설교하시려고. 내가 말합니다. 이때 그분의 의로움을 선언하는 것은, 선언하는 것은, 선언이, proclaim, 선언하는 것은 의로움을 선언한다는 거예요. 선포한다. 그분께 하나님, 예수님께서 의로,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그분이 의롭게 되시려 함이고, 누구로부터? 누구, 이게 사람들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뭐 저주하고 막 하나님은 못됐다 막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예? 그 말을 그치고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라는 말을 하나님께서도 들으실 때가 온다. 그걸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믿는 사람을 향한 변호인이 되시려 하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믿는 사람을 향한 변호인. 왜 예수님 변호인일까요? 사탄이 계속 고소를 해요. 사탄이. 사탄이 계속 고소를 합니다. 어, 쟤는 옛날에 뭐 무슨 죄를 졌어, 죄를 졌어. 그렇게 고소를 해요. 응? 기우를 해요. 하나님께서, 주님, 예수님께서 그 변호인이 되는 거예요. 야, 사탄아, 네가 아무리 고소를 해봐라. 쟤는 나를 믿는 것을 통해서 제가 옛날에 지었던 모든 죄들이 다 지워졌어. 응? 마음껏 고소해봐. 죄 없다니까. 그렇게 변호인이 됐습니다. 뭐 이 세상 법정에서는 그게 안 통하겠죠. 근데 심판석, 그리스도 심판석이나 아니, 그 하늘, 그 아버지 앞에 있는 그 심판석에서는 그게 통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디에서 자랑하겠습니까? 그것은 배제되었습니다. 자랑할 수가 없다 이거요. 무슨 법에 의해서입니까? 일들에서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신뢰에 관한 법에 의해서입니까? 그러니까 자랑할 수 있는 거는 오직 신뢰에 관한 법에 의해서 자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행, 행위나 행일들, works, 그리고 법, 뭐 율법, 율법으로 자랑할 수, 율법으로서 자랑하는 것은 배제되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의 행위들이 없이 사람이 신뢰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단정합니다. 단정합니다. 사람이 신뢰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단정합니다. 누구를 향한 신뢰냐? 누구에 대한 신뢰냐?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다.
그분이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하나님이십니까? 왜 물음표를 했어요? 뭐예요? 아니란 얘기예요. 또한 그분이 이방인들의 하나님은 아니십니까? 이것도 아니에요. 물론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이십니다. 한 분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려하면 한 분 하나님, 한 분 하나님, 여러 하나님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 한 하나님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에요. 한 분, one God이에요. One God. 한 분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려하면 할례 받은 사람들이 정, 신뢰로 말미암아 의롭게 될 것이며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도 신뢰를 통하여 의롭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한 가지 방법으로 신뢰. 뭐 개혁이랑 기타 버려보면 믿음이라고 해도 성경, 영어 성경을 페이스라고 해요. Belief보다 훨씬 더, 더 강한 견고한 믿음, 그 신뢰예요. 신뢰. 그러니까 신뢰라는 것은 어떤 상태냐? 완전히 그 강한 아교로 탁 붙어 있는 거예요. 주님께 딱 붙어 있는, 떨어지지 않아요. 그게 신뢰입니다. 신뢰. 사탄이 아무리 그, 그거를 갈라 으려고 해도 떨어질 수가 없는 그 힘, 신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신뢰를 통하여 그 율법을 헛되이 만들 수 있습니까? 신뢰를 통하여 그 율법을 헛되이 만들 수 있습니까? 여기 우리라는 건 유대인들이라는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그 신뢰를 통하여 그 율법을 헛되이 만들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금하십니다. 왜? 유대인들은 아직까지 율법을 벗어나려고 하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걸 그들의 눈을 막으시는 겁니다. 그 말씀인 거예요. 참으로 우리는 그 율법을 세웁니다. 라고 하잖아요. 참으로. 참으로. 우리는 그 율법 세웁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위해서 떠나라고 음, 말씀하셨는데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율법을 세워나가요. 율법이, 율법으로, 율법으로 구원받아야 된다. 뭐 할례를 받아서 구원받아야 된다. 등등등 말하면서 율법을 계속 굳게 부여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음.
나중에 에페소스, 에페소스서에 가보면 사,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손편지를 씁니다. 법령들 안에 있는 그에 속한 계명들의 율법까지도 그분의 몸 안에서 폐기하셨다라고 했어요. 폐기하셨다. 어, 사도 유대인들 그걸 받아들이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 저는 지금까지 삼 장 그 들으시면서 어떻게 받아들이셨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과 비교해서 어떻게 다른지 그 분석을 해 보셨는지요? 자, 오늘은 여기, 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명, 한 분 방문했는데, 어, 한국 분은 아닌가 아신 거, 아니신 것 같고, 저랑 뭐 유튜브를 통해 그 외국분, 외국분도 가-, 가끔 이제 들어왔다 가거든요. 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 하시고요. 다음에는 시간을 나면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파울의 편지 사 장을 읽으면서 어, 사 장에서도 귀한 보물을 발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